네, 잉글랜드 리그로 돌아왔습니다. 그 다음 경기입니다. 인터밀란과의 경기인데, 어, 팀, 팀과 리그의 경기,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전에 카메라 끄고, 카메라 끄고 경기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밌는 경기가 정말 많아요. 그, 다 국가대표 팀들이, 어, 그렇죠. 잘 나와서, 예. 일단은, 어, 좀 ultimate, 어, 삼 난이도로 두 골 이상 차이 나는 경기가 될 것 같다. 저희 팀 선수 차이를 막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보면서 신문 보도가 났는데 인터밀란입니다. 네, 신혼 인자기가 감독이 이끌고 있고요. 어, 페리시치는, 어, 이번에 토트넘 떨었죠. 어, 바스토니는 최근에 인테, 인, 어, 이탈리아 국가대표에서 잘 하고 있는 선수고, 어, 한때, 한때는 인터밀란을 했었는데, 어, 이번 좀 아쉽게 됐죠. 예, 못하게 됐는데, 음, 언젠가 또, 또 재밌는 그런 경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재밌는 경기로 보답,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하려고 했었는데, 아, 공짜가 아니기 때문에. 아, 죄송해요. 하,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은, 어, 막, 막, 자기, 저도 모르게 막 이상한 말이 막 나올 수 있어요. 방, 방언이 나오거나 막 그럴, 그럴 수, 그럴 수 있는데, 아무튼, 어, 잘, 입조심 잘 하면서 <laughs> 게임을 잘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스터링 선수 빼고 제든 산초. 자, 핸더슨 선수 대체자가 없네요. 그래, 그래서 캘빈 필립스 선수, 어, 예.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펼쳐지는 잉글랜드와 인터밀란의 국가대표와 리그 경-, 시즌 리그, 어, 팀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잉글랜드 축구의 성지죠. 웸블리 스타디움에 나와 있습니다. 잉글랜드에서 가장 큰 경기장이면서 건축하는 데 가장 많은 비용이 들어간 최고의 경기장입니다.
경기입니다. 어, 잉글랜드와 인터밀란이 서로 붙어본 적은 한 번도 없고요.
아, 이곳 웸블리에서 장지현 해설위원과 오늘 경기 보내드리겠습니다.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리고 인터밀란과 잉글랜드, 그래서 어떤 재밌는 경기가 나올지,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이런 이벤트 경기가 있으면 좋죠. 좋죠. 예.
자, 잉글랜드가 홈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인터밀란을 맞게 되겠고, 어, 인터밀란은 제가 많이 썼던 그런 경기 팀입니다. 그래서 잉글랜드 국가연주입니다. 인터밀란입니다. 네, 한다노비치 선수가 어, 등번호 일 번으로 주장 완장을 차고 있고, 서로 악수를 나누, 나누는 양팀입니다. 사실 인터밀란 자체가 이탈리아의 그 리그 세리에 A인데, 어, 인터밀란이 좀 요즘 잘 못했잖아요. 작년 우승을, 우승을 했지만은 또 우승을 또 노리고 있는 인터밀란인데, 어, 인터밀란으로서 많이 좋아지고 있는 장, 장면, 상황이고, 잉글랜드는 잉글랜드 답고, 네, 딘 헤더슨 골키퍼, 르코쇼, 존 스톤스, 조 고메스, 리스 제임스, 캘빈 필립스, 라이스, 마운트,
오늘 경기에 출전하는 잉글랜드입니다. 자, 사 사 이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는데 상당히 공격적인 향기가 나는 그런 사 사 이군요.
그렇습니다. 어, 플랫한 사사이보다는 상당히 공격적이죠.
래시포드, 어, 맨유 산초, 토트넘 해리케인, 원톱입니다.
그래서 공격 쪽에 무게를 두면서 어, 공격형 미드필더가 실질적으로 존재하는 그런 사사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인터밀란입니다. 인터밀란은 한다노비치 골키퍼입니다.
오늘 경기를 치르는 인터밀란입니다.
바스토니, 더블 슈크리니아르, 브로조비치의 찰하놀루, 바렐라, 둠프리스, 페리시치, 라우타로 마르티네즈, 그리고
자, 오늘 삼 일 사 이 포메이션 일단 투톱을 세웠고요. 쓰리백으로 나섭니다.
그렇습니다. 어, 좌우 윙백들이 올라가서 아예 윙어 역할을 하는
에딘 제코 선수입니다.
네.
공격적인 전형이죠. 결국 어, 윙백들의 이 체력도 상당히 중요한 전술 운영이 되겠습니다.
잉글랜드와 인터밀, 인터밀란 경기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고요. 그만큼 재밌는 경기만큼 골도 많이 풍성하게 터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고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시작됩니다. 많은 관중들이 모여있는 가운데 중계석에서 인사드립니다. 캐스터 배성재고요.
해리케인, 어,
장지현 해설위원입니다.
네, 아, 정말 예측하기 힘든 경기, 재밌는 경기 펼쳐질 것 같습니다.
해리케인의 공을 꺼내내고 있는 찰하놀루, 에딘 제코, 에딘 제코, 어, 찰하놀루.
하칸 찰하놀루.
자, 페리시치 쪽으로 기어가는데요.
시야 확보하며 공받는 페리시치.
토트넘 페리시치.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아, 또 떨어졌는데 지금 인터밀란이니까 그렇습니다. 인터밀란 페리시치는 이게 마지막일 것 같아요. 어, 바렐라
받아주는 바렐라.
산초와 공격하고 있습니다.
찰하놀루 창의적인 선수입니다.
찰하놀루, 어, 좋습니다. 자, 마르티네즈입니다. 마르티네즈 루시게 되는데요.
아, 각도 조절이 살짝 안 됐군요.
아, 라우타로 마르티네즈 좋습니다.
살짝 벗어납니다.
좋습니다. 잘 때렸습니다.
아, 사실 이런 찬스를 좀 살려줘야 경기를 좀 쉽게 풀 수 있는데요.
네.
참 안타까운 상황이 됐습니다.
아르헨티나의 일단 붙박이 공격수고요. 라우타로 마르티네즈 선수는 어, 지금 계속해서 빅클럽과 지금 연결되고 있는데, 어, 몸값이 좀 계속해서 치솟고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어, 라우타로 마르티네즈 스스로, 스스로는 어, 인터밀란 남고 싶어 합니다.
움직이는 데클런 라이스.
자, 이렇게 했는데요. 자, 메이슨 마운트.
메이슨 마운트 공이 다 끊기고요. 한다는 위치가 공 데클란 라이스, 킴 필립스. 자, 메이슨 마운트요.
적절하게 넘겨줍니다.
잉글랜드 케인!
때렸어요.
아, 케인 좋습니다.
선방입니다. 다이빙 터치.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한다노비치 슈퍼 세이브 나오고, 아, 해리 케인이 지난 경기와 비슷한 위치로 골 상단을 눌렀는데 좀 약간 깔아앉으면서 한다노비치가 막기 쉬웠던 장면이었습니다.
아, 키퍼가 주인공이 되는 경우가 많지는 않은데 오늘은 이 키퍼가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아, 막기는 어려운 그런 공이죠. 킴 필립스의 코너킥입니다. 킴 필립스 코너킥 올리는데요. 루크쇼입니다. 어.
튕겨냅니다. 좋은 수비예요.
네, 수비는 안전이 최선이죠.
아, 데클란 라이스, 래시포드 조금에서가 잡고 있고, 조금에서 슈팅!
지금 판단이 좋았죠. 몸을 잘 갖다 댔습니다.
아, 네, 맞고 나, 나갔습니다.
수비수 맞고 나갑니다.
프리킥입니다.
코너킥.
수비 맞고, 아, 바스토니 선수 있었네요. 네. 메이슨 마운트의 코너킥 이어지겠습니다. 메이슨 마운트 코너킥, 조고메스. 네, 걷어내고 있는 라우타로 마르티네즈입니다. 존 스톤스. 다시 한번 더 에딘 제코. 아, 수비 공격수가 아니고 수비요. 두 선수. 자, 메이슨 마운트죠.
자, 잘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메이슨 마운트!
그대로 슛!
아, 이번엔 또, 아, 이번엔 또,
오늘의 하이라이트와 같은 장면입니다. 멋진 골 터졌습니다.
아, excellent! 멋진 골입니다.
어, 또 이런 위치에서 또 메이슨 마운트가 또 그 골을 완성시키네요. 아, 정말 대단한 슈팅이 나왔고,
들어갑니다.
아, 이 메이슨 마운트에게 기회가 온 것이,
침착성이 돋보이는 골이었습니다. 정말 대단한 선수군요.
아, 그렇습니다.
아, 그대로 바로 슈팅을 때렸는데, 공격수를 때렸는데, 인터밀란의 골문을 뚫어낸 장면입니다.
정말 깔끔한 마무리였습니다. 눈이 정화가 됩니다.
여러분 전혀 막을 수 없었고요. 정말 잘 때린 골이죠. 일단 메이슨 마운트로 일단 하여금 만들어진 득점이 어, 잉글랜드 첫 득점이 됐습니다. 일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는 잉글랜드.
현재까지는 잉글랜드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제코, 슈크리니아르, 자, 브로조비치, 자, 페리시치 잡고 있습니다.
페리시치,
자, 찰하노글루, 에딘 제코,
에딘 제코 한 방 있습니다. 마커스 래시포드,
자, 래시포드 잡습니다. 메이슨 마운트, 해리케인, 자, 킴 필립스입니다.
마운트의 터치,
좋습니다.
존 스톤스 빌드업합니다.
잉글랜드 계속해서 패스를 돌리면서 기회를 잡고 있는 장면이고요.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자, 삼 초입니다. 삼 초!
멋진 선방입니다.
아, 막아내고 한다노비치.
골키퍼의 능력치를 그대로 보여주는군요.
아, 한다노비치 잘 막아냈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상당히 위기였던 그런 장면이었고요. 인터밀란에서는 코너킥을 얻어내고 있는 잉글랜드입니다.
메이슨 마운트의 코너킥, 래시포드! 아, 래시포드 좋습니다.
코너킥 잘 막아냈습니다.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좋은 기회인데요.
기회가 래시포드, 요즘 래시포드 선수가 그 이적설이 돌고 있는데 공격수가 너무 많으니까 맨유에 래시포드가 입지가 사라졌어요.
패스를 받는 페리시치, 찰하놀루의 공간, 이반 페리시치입니다.
어, 이적 사라졌나봐요. 그래서 어, 래시포드가 이적설이 막 돌고 있는데 맨유에 계속 남으면 잉글랜드 국가대표도 힘들 것이다.
문전으로 뛰었습니다.
뭐 소리가 많죠?
그대로 한 골 차이를 이렇게 좁히지 못하는군요.
아, 슈팅이 덴젤 둠프리스. 아, 굉장히 힘 있는 선수거든요.
동점골의 기회를 놓칩니다.
덴젤 둠프리스.
그렇습니다. 한 점 차로 리드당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찬스 정말 아쉽네요.
뭐 피에스브이에서부터 이렇게
네,
동점골을 넣을 수 있는 기회였는데요.
어, 수비수인데도 불구하고 미드필더로 자주 내려와서 올라가서 어, 슈팅 많이 때려서 골도 넣었던 그런 선수입니다. 네덜란드 국가대표 선수고요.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four minutes.
데그라를 같이와 같이 네덜란드 국가대표 소속이죠.
데클런 라이스 나타나주는데요. 마운트,
자, 래시포드요. 래시포드, 해리케인, 메이슨 마운트요.
해리 케인의 볼터치, 잉글랜드 슈팅!
마운트! 아, 들어갔습니다. 메이슨 마운트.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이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메이슨 마운트의 슈팅.
야, 뭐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이렇게 멀티골을 기록합니다. 메이슨 마운트. 아,
또 한 번 골 기록합니다.
이 국가대표팀의 단합력이라는 이런 거죠.
멀티골을 기록하는군요.
네.
리플레이 골 장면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깔끔하게 잘 밀어넣고요. 메이슨 마운트. 어, 멀티골을 기록합니다. 두 번째 득점. 잉글랜드. 자, 이탈리아, 아, 이탈리아 아니고, 인터밀란은, 어, 계속해서 만회골을 노릴 것이고요.
점수차가 두 골 차로 벌어졌습니다. 이 대 영에서 시작합니다.
전반전은 이렇게 종료되면서 마우스 맨, 메이슨 마운트 선수의 멀티골로 힘입어 어, 일단 전반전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가고 있는 잉글랜드입니다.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하프타임 이 대 영입니다.
아, 네. 이번 월드컵에 잉글랜드가 웨일즈와도 같은 조가 됐죠. 어, 중간에 이란이 꼽사리에서 꼈는데 이란이 어, 죽음의 조에 물렸습니다. 이란도 사실 십육 강 그 갈 수 있을 정도의 그 능력이 있어요. 카타르 보면은 월드컵 보면은 이란이 이천십사 년 월드컵, 이천십팔 년 월드컵 계속해서 진출을 하고 있잖아요.
적절하게 넘겨줍니다. 때렸어요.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어, 메이슨 마운트 슈팅이었고요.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아, 키퍼가 주인공이 되는 경우가 많지는 않은데 오늘은 이 키퍼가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 첫 번째 골, 두 번째 골 약간, 아, 두 번째 골은 아니죠. 조고메스의 슈팅이었는데 바스토니 선수가 잘 막아냈습니다. 이러면은 어, 메이슨 마운트 슈팅이 나왔는데
자, 잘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그대로 슛!
그대로 빨려 들어간 골이고요.
오늘의 하이라이트와 같은 장면입니다. 멋진 골 터졌습니다.
아, excellent! 멋진 골입니다.
이 장면은 메이슨 마운트 선수가 아니죠, 아니죠.
멋진 선방입니다.
산초 선수,
골키퍼의 능력치를 그대로 보여주는군요.
산초 선수의 슈팅이었고요. 덴젤 둠프리스의 슈팅. 어, 여기 그 힘 있는 슈팅.
해리 케인의 볼터치.
그리고 해리케인이 메이슨 마운트 무려주고 그대로 슈팅이 골로 이어지는 장면입니다.
잉글랜드 좋은 패, 슈팅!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네, 잉글랜드가 계속 이 대 영으로, 이 대 영으로 승리, 어, 전반전 종료되면서 이탈리아 선축으로 후반전 시작하겠습니다.
에이씨 밀란의 킥오프로 후반전 시작합니다. 더블에이를 거쳐갑니다.
더블에이. 자, 바렐라.
측면으로 패스를 뿌려줍니다.
아, 제든 산초 잘 끊었어요. 케빈 필립스가 뒤에 있고, 복구쇼. 아, 케빈 필립스.
다시 넘겨줍니다.
계속 공격 나가는데요.
래시포드인데요.
해리케인.
자, 해리케인 골키퍼 막아냅니다.
해리케인 슈팅! 하지만 막혔어요. 한단비치 잘 막았습니다. 데클란 라이스.
데클런 라이스가 받아줍니다.
제든 산초 슈팅!
콩가로채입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아, 제든 산초.
득점합니다. 공격에 마침표를 찍습니다.
아, 마무리 확실했어요.
아, 마무리 제든 산초. 마지막 슈팅도 강력합니다.
지금의 찬스도 골로 연결시킵니다. 대단합니다. 그리고 잔인합니다. 계속된 득점입니다.
자, 이 골로 리드를 확실하게 벌릴 수 있게 됐습니다.
어, 계속해서 중거리 슈팅이 너무 연속으로 나왔고,
좋은 타이밍의 골입니다.
아, 두 번 연속 아니고요. 네. 아, 중, 제든 산초의 중거리 슈팅 살아있네요. 지금 삼 대 영으로 앞서가게 되겠습니다. 잉글랜드. 아, 너무 잘 막았습니다. 네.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
Substitution.
제 자신이. <laughs>
오늘 경기력, 결정력 그리 좋지 않았던 공격수를 결국 감독이 참지 못하고 불러들입니다.
네, 선수 교체를 합니다. 에딘 제코 선수 브로조비치가 나오고 카이세도와 갈리아르디니가 투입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뭐 수비진한테 완전히 묶여 있었어요.
네,
지금 같은 상황이라면 교체해주는 것이 맞습니다.
갈리아르디니 선수는 어, 인터밀란 후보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잘 해주는 선수입니다.
점수차가 많이 벌어졌습니다. 삼 대 영으로 리드하고 있습니다.
카이세도 선수는 인터밀란 최근 영입됐던 선수고요. 자, 브로조비치 하면서 왼쪽 측면에 인터밀란이 많이 약해진 모습 보일, 보일 수가 있어요. 자, 페리시치.
페리시치. 자, 체력으로.
아, 이 수비진들이 완전히 따로 놀고 있는데요.
자, 기어가는데요.
좋은 기회! 크로스바를 살짝 넘어갑니다.
아, 이거 놓치는, 어,
Substitution in progress.
자, 뭐 이번 슈팅은 빗나갔지만
카이세도.
Number eight.
아, 다음 슈팅 기회가 오면은 기회를 꼭 살렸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 장면은, 아, 잉글랜드 수비가 완전 다 놓쳤는데, 카이세도가 제대로 성공을 시키지 못합니다.
역시 축구에서는 중원 싸움이 중요한데 미드필더 이 선수가 오늘 제대로 싸워주질 못했습니다.
그 차르노로 빠지고 우루과이 국가대표죠. 베시노 선수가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 선수가 경기를 좀 풀어줘야 될 역할인데 전혀 풀질 못했어요.
베시노 선수 우리나라와의 경기에 출전할
네,
이제는 뭐 해결할 실마리를 교체해서 찾아야겠죠?
가능성이 있어요. 메이슨 마운트 흘러줍니다. 데클라이스 루크쇼인데요. 제가 선수 교체를 어, 네, 래시포드 선수가 많이 조용했어요. 이제 반면에 이제 오른쪽에 제이든 산초 선수가 더 잘했고요.
루크쇼인데요.
그죠? 래시포드 좋습니다.
탄탄한 피지컬의 루크쇼, 공수 밸런스가 아주 좋은 풀백입니다.
아, 래시포드 좋습니다.
그렇죠. 뭐 수비 능력뿐만 아니고 특히 공격 시에 빠른 스피드와 또 좋은 크로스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 최고의 왼쪽 풀백이죠.
제이든 산초. 제이든 산초 슈팅 때리지만, 예, 일단 선수 맞고, 아무튼 둠프리스.
네,
자, 다시 둠프리스 없습니다.
둠프리스,
둠프리스. 몸싸움이 좋은 선수예요. 둠프리스.
케인, 공을 되찾아왔어요.
어, 해리케인이 뺏기고 나옵니다.
좋은 태클입니다. 갈리아르디니,
자, 베시노. 자, 올라가는데요.
펠리페 카이세도, 터치아웃, 잉글랜드의 스로인.
자, 일단 나가면서 선수 교체가 주어지겠습니다.
Referee has stopped for a substitution. Going on now
리스 제임스와 래시포드가 빠져나가고 맨시티의 카일 워커, 아스날의 부카요 사카가 들어갔습니다.
감독이 전술 변화를 꾀하는 것 같습니다.
카일 워커 선수 여기서 선발 출장을 했었고, 네, 오늘은 후, 후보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부카요 사카 넣습니다. 조고메스, 카일 워커.
자, 워커가 전개합니다. 필립스,
자, 부카요 사카가 잡습니다. 음, 네.
루크쇼인데요. 부카요 사카입니다.
부카요 사카, 해리케인, 제이든 산초.
산초의 선택 어떤 쪽일까요?
자, 부카요 사카 잡습니다.
제이든 산초 파괴력 있는 돌파 기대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윙어지만 상당히 테크닉이 좋고 또 이타적인 플레이를 잘하는 그러한 윙포워드죠.
좋습니다. 잉글랜드 올라갑니다. 자, 자, 라우타로 마르티네스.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아, 슈팅은 전혀, 전혀 그 준비가 안 된 슈팅이었어요.
경기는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 삼 분 남았습니다.
자, 바렐라, 베시노, 카이세도가 잡습니다.
베시노.
그래서 둠프리스
자, 이 박스 안으로 배달 되나요?
올라갑니다. 그대로 슈팅! 아, 하지만
올려준 공이 오히려 상대 선수에게 갑니다. 턴오버입니다.
자, 잉글랜드 마지막 기회. 자, 베시노와 계속해서 아, 네, 잉글랜드 수비가 좋네요, 정말.
휘슬 울리면서 경기 종료됩니다.
네. 아, 선주 기사를 뜨고, 네, 그대로 경기가 종료됐고, 어, 삼 대 영으로, 무려 삼 대 영으로 인터밀란을 완전히 차단을 하면서,
최종 스코어는 삼 대 영입니다. 오히려 경기가 지금 끝난 게 다행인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 양 팀이 현격한 차이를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오늘은 뭐 이 선수의 기량, 또 감독의 전술 모든 면에서 극명한 차이를 보여준 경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공격을 차단을 하면서, 어, 승리를 따낸 잉글랜드입니다.
네.
어, 제가 좀 쉬운 모드로 하니까 좀 이런 장면 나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 나름 예상보다 좀, 좀 약간, 약간 공격이 힘들었어요. 그냥 공격이 좀 힘들었고, 그, 얼티메이트 몸 모드도 조금 쉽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삼 대 영으로 크게 승리를 따내면서, 메이슨 마운트가 정말 잘했었어요. 메이슨 마운트 슈팅이 좋았고요. 그냥 좋았고요.
자, 잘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그대로 슛!
네, 메이슨 마운트 선제골 성공하고요.
오늘의 하이라이트와 같은 장면입니다. 멋진 골 터졌습니다.
아, excellent! 멋진 골입니다.
자, 잉글랜드는 다음 경기를 멕시코와의 경기로 홈, 홈 경기죠. 말씀드리겠습니다. 잉글랜드 win. 어, 멋진 경기였고 멋진 승부였다. 잉글랜드 팀이 인터 팀은 최종 스코어 어, 삼 대 영으로 경기를 치렀다. 아, 네, 잉글랜드가 승리를 하면서 신문 기사 났습니다. 얼티메이트 투 난이도가 풀렸고요. 전 난이도가 얼티메이트 삼, 삼 난이도인데 풀렸습니다. 네. 다음 라운드는 칠 라운드 멕시코의 경기 재밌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